걸려드리고 통일교회 150명 목사님들 미신들이 걸려드리고. 자, 마귀놈들을 지금은 어떻게 하면 담임 목사 쓰러뜨릴까?
마귀놈들은
왜? 담임 목사만 쓰러뜨리면은 우리 하늘교회는 어떻게 돼요? 풍비박산 되는 거야. 쪼물애기들 건들 필요 없어. <laughs> 우두머리를 건드려야지. 우두머리들. 왜 저기 가냐요? 다 귀신의 역사들이. 천주교가 됐든지 여호와중이 됐든지 하나님교회가 됐든지 신천지가 됐든지 전도관이 됐든지 지금 귀신들이 지금 한국교회 성도들을 지금 잡아먹으려고 난리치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참신을 누구예요?
참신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나님만 참신이에요. 여호와 증인들은요 성령님을 부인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교회 영원한 천국 없대요. 영원한 천국. 신천지도 영원한 천국 없다. 영원한 천국. 이 땅에서만 있다 그래요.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을 이 땅에서 천국 생활 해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내 마음이 천국이 되진 다음에 또 영원한 천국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목요일날 내가 쇼크 받았다니까요. 마귀는 날뛰고 있는데 우리 기독교 신자들은 잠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전도 못할지라도 직장에서 아는 사람 만나면 누굴 전해야 돼요? 참 예수님 만나야 돼요. 시장 가다가 아는 사람 만나면 아유 똘똘이 엄마 반가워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듣든지 안 듣든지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할렐루야.
예.
모든 신들이 뛰어나실 하나님께 감사하자. 우리는 죽은 신을 믿는 거예요? 산신을 믿는 거예요?
산신을 믿는 겁니다.
산신을 믿는 거예요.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 살아계신 성령님을 만나고 하시기를 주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나는 죽은 신을 믿는 게 아니고 산 하나님을 믿는 거 감사합니다. 나의 죄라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 감사합니다. 성령이여 나와 함께 감동신 거 감사합니다. 돈이 많아서 감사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좋은 집에 살아서 감사 아니에요. 그 돈 없어져 봐요. 불평불만 나와. 오늘도 살아계시고 내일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신 성삼위일체 하나님 믿는 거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
우리가 세 분의 하나님을 믿는 거요? 한 하나님을 믿는 거요? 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호와 증인들은 예수님을 신으로 안 봐요. 우리와 육신이 똑같다. 어? 신으로 안 봐. 우리 예수님만이 인카네이션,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언제는 없지만을, 여호와 증인은 언제는 없지만 죄가 있다. 그럼 어떻게 그 구세주가 되겠어요? 죄가 있는 사람을 죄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어요. 천주교는 여러분들 마리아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어머니예요. 여기에 보면 또 뭐라고 쓴다고 보면 이 책자에 보면 영어로 From the Holy Mother라고 써요. 밑에 맨 밑에 영어로 From the Holy Mother. 누구에게 한 거예요? 마리아에게. 마리아는 거룩한 어머니다. 이 천주교에서 보내고 천주교에서 지금 목사들을 욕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대박. 하나님의 어머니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성령의 어머니는? 없어요. 이걸 잘 지켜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도 없고 하나님의 어머니도 없어. 하나님 교회를 하나님 어머니로 와서 만나야 된대요. 천주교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있는 건 맞아요. 왜? 인간을 오셨기 때문에. 성령님의 그런 아버지 누구고 하늘 아버지 누구예요? 이단이 대이단. 오늘도 여러분들 이 귀신들에게 마귀들에게 넘어가지 않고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잘 믿고 영원한 구원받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들 이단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 거예요. 신들 중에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또 하나님 말씀 넘어갑니다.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 다 우상과 같아요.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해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해요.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해요. 우상들 다 하나님 말씀 또 넘어갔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신 것을 잊고 보지 못했냐. 하나님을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시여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라. 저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지금 믿는 건 죽은 하나님 믿는 거요, 살아있는 믿는 거요?
살아있는 하나님을
이 말씀 무슨 말이냐? 바리새인들이 이제는 부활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천사도 없고 영도 없고 그 사람이 무슨 파예요? 바리새파요? 사두개파요?
사두개.
바리새인들은 천사도 있고 영혼도 있고 영도 있고 다 믿는 사람이 바리새파고, 사두개인들은 하나님 믿는데 영도 없어, 천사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부활도
이 사람은 사두개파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바리새인들이 말 못하게 만들었다는 걸 사두개인들이 와서 그런 거예요. 우리 형제가 칠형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 율법에 형이 죽으면 그 형수를 누가 뒤로 살아야 돼요?
동생이 들어 살아요. 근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다 죽는데 일곱째도 형수와 같이 사는데 일곱째도 다 죽었어. 모세 율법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하시니까 왜? 그 가정에 씨를 만들고 있어. 근데 죽을 때에 그 여자는 지금 누구 몇 명과 결혼한 거야? 7명 결혼했어. 그러면 나중에 여자가 부활 때는 그 7명에 누구의 신부가 되거냐 그 얘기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예수 모르세요? 너희들 하나님 말씀도 오해했다. 신천지가 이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오늘 기성교회 목사님 마귀놈들인데 <laughs> 마귀라고 그래요. 기성교회 목사님이요. 근데 성경 말씀을 오해했다. 그래서 시온에 와서 배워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 모르세요? 천국에는 시집도 안 가고 뭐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뭐와 같다? 천사들 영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을 죽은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계신 사람이 하나님이다. 너희가 성경을 오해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신천지 이 말씀을 뭐랄까 잘못해갖고 기성교회 목사는 전부 다 마귀놈이고 <laughs> 성경 말씀을 오해했다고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온에 와서 배워야 된다. 나한테 말하고 카톡도 보내고. 응? 여러분들 오늘 우리 하나님을 살아계신 사람의 하나님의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죽은 사람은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 어저께 지금 산에 가서 1시간 15분 기도했거든요. 아, 요새 춥더라고요. 땀이 나니까를 땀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식으니까 춥더라고. 근데 감기가 막 올라와서 이제 기도 좀 해갖고 이제 좀 났는데 거기 산에 올라가는 묘에 장례식장 한 3일 된 것 같아요. 옛날 무덤 있던 그 무덤을 파버리고 다른 사람 무덤 소외. 묘지 관리비를 3년, 아니 10년 몇 년 동안 아님을 먼저 그 유고를 묘지에서 마음대로 첫자를 법이 있어요. 그나마 그 몇 번 이렇게 경고장을 써붙이고 보냈는데 안 갔나 봐. 그러니까 옛날에 그 있던 그 유고를 없애고 새 사람을 갖다 묻는데 잔디가 안 심어졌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 안 필요해요? 하나님 필요 없어. 아, 죽은 사람이 어떻게 묵어? 사람 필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예요? 살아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예수 하신 말씀이 구무요. 죽은 사람은 하나님 필요 없어. 왜? 예수를 믿고 죽으면 어디 간 거예요? 천국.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은 어디 간 거예요? 지옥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고 숨을 쉬고 살아있어도 걸어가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Living God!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이에요.
오늘 저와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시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살아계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해로 낯을 전하신 그분께 감사라. 여기 보면 하나님, 주님, 그다음에 계속 3인칭 단수 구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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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제가 2005년도 추수감사했던 말씀을 다시 제가 이제는 기도하는 가운데 가고 제가 영어 성경을 보면서 이제는 그 당시 2005년에는 구자를 하나님, 주님으로 했어요. 근데 내가 영어 성경을 딱 보니까요, 그걸 할 때 대문자를 다 썼어. 그걸. 하나님, 야훼, 주님 이렇게 나오고 나머지를 구분, 구분, 구문이요. 즉 얘기했잖아요. 구분, 구분을 누굴 가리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근데 무슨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가 창조하셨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하늘을 창조하셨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나를 해를 전하신 그분께 감사라. 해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들고 예수님도 만들고 성령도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 해가 좋아요 나빠요?
좋습니다.
좋은 거예요.
좋지요.
예.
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해가 없으면 생물도 못 살아.
예.
사람도 못 살아. 동물 다 모든 것이 못 사는 거예요. 요새 우리 골다공증 생기지요? 근데 옛날에 뭐 60대, 70대 분들 생기기 젊은 사람들도 골다공증 많아요. 10대 치매 환자 많아요. 10대도 많아요. 왜? 공부만 하고 있고 컴퓨터만 하고 있고 핸드폰 못 갖고요. 치매 환자 10대 환자가 우리나라 얼마? 어우, 한 번 군데서 보면 엄청 많더라고. 근데 그 원인이 뭐냐? 햇빛을 쬐지 않기 때문에 치매. 골다공증도 햇빛을 쬐지 않고 비타민 D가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우유를 많이 먹던가 계란을 많이 먹으면 이게 골다공증이 예방이 돼요. 근데 계란 노란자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막 올라가. 우유 많이 먹으면 담적이 생겨. 근데 하루에 요새 여러분들 이 해 쬐는 교리를 일조 양이 작잖아요. 100개 안 돼요. 그러나 하루에 1년 365일 동안 30분 동안 해를 쬐면 골다공증 치매 예방 100% 됩니다. 요새 젊은 사람들이 왜 애기를 못 낳냐, 결혼해갖고도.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계속 하기 때문에 전자폰 하고 여자와 남자하고 정자수가 줄어들어. 근데 그런 사람들도 하루에 햇빛을 몇 번 쏘이라? 30분 이상 쏘여요. 그러면 치매 예방, 골다공증 100% 예방됩니다.
왜 제가 이 말씀드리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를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저께 산에 가갖고 해를 보고 하나님 아버지 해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해가 없으면 우리도 살 수 없어요. 해가 없으면 동물 생물 살 수 없어요. 해를 주신 하나님께 뭐 해라?
해를 주신
감사하라, 감사하라. 명령이야, 감사하라. 하지 마라. 딱 두 개예요. 성경 말씀은. 하라는 것을 하지 않을 때도 죄가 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할 때도 뭐가 되는 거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감사하라 하는데 감사를 안 했어. 그것도 죄예요. 그렇다고 뭐 지금 그런 건 아니지만, 하나님 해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근데 이 해를 누가 만든 거야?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길을 갈 때 그냥 해만 보고 하지 말고, 아, 우리 아빠가 만드셨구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하신 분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찬송가 드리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 찬송가. 공중 나는 새를 보라. 307장 찬송 한번 307장 새 찬송 588장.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보관하니 드린 곳이 없으니 세상 즐거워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상 쓰고 아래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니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늘 자라나는 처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냐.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슬퍼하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미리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알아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몇 개 만드셨어요?
해와 달을 만드셨다.
해와 달. 큰 빛은 뭘 주관해라? 낮을 주관해라. 작은 빛은 뭘 주관하라? 밤을 주관해라. 여러분 한번 달에 열 있어요, 없어요? 열.
달은 열이 없어요.
열이 없죠? 근데 과학자가 연구를 한 걸 읽어봤어요. 그다음에 달도 열이 있다. 지금 이 달은 누구에게 반사를 받고 비치는 거예요? 해가. 우리는 열이